트와이스 전원 재계약 공식. 그룹 트와이스가 JYP 엔터테인먼트와 재계약을 체결했다. 올가을 전속계약 시점을 앞두고 멤버 전원이 재계약을 맺고 인연을 이어가기로 했다. 2015년 10월 데뷔한 트와이스는 각종 가요 시상, 식서 대상 수상 및 한일 음반 누적 판매량 1000만 장 돌파, 해외 아티스트 사상 데뷔 후 최단기간 도쿄돔 에 입성했다. 더불어 정규 3집 빌보드 200 3위, 전세계 걸그룹 중 최다인 20편이 1억 뷰 이상, MV 보유 등 숱한 국내외 신기록을 세우며 K-팝 4 에서 대표 걸그룹으로 성장했다. 트와이스는 네 번째 월드 투어 트와이스 4TH World Tour 의 미주 투어에서 K-팝 걸그룹 최초 북미 스타디움 공연 등 2회 앙코르 콘서트 포함 미국 5개 도시 9회 공연을 전석 매진시키며 15만 관객을 불러 모았다. 일본에서는 해외 아티스트 사상 최초로 일본 공연의 성지 도쿄돔 3회 연속 공연을 통해 막강한 인기를 재입증했다. 이 가운데 멤버 나연이 지난달 24일 미니 1집 I M NAYEON과 타이틀곡 POP을 발표하고 트와이스 멤버 중 첫 솔로 가수로 나섰다. 나연은 빌보드 200 7위를 차지하며 해당 차트서 최초로 톱 1.0에 오른 K-팝 솔로 아티스트로 등극했다.